사건 발생.
수신양호, 장소는?
장소는 내가 주소 찍어줄게. 내일 올라와. 한번 인사드려 가야 되는데.
한번 가야지. 상견례 해야지.
내 성격대로 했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야. 나도 이제 머리 써야지. 매가 약이요. 가자.
가자.
사건 접수하러. 이 사건이 뭐냐면 처음 시작이 나랑 지현이 형이랑 사이를 갈라지게 했어. 창석이 형이 말놈 애들 시켜가지고 나를 담글라 했거든. 야, 뭐 그때까지만 해도 뭐 나도 몰랐지. 뭐 걔네 뭐 지현이 형이라고 하더라고. 지현이 형이 시킨 거라고. 그래서 지현이 형한테 욕하고 막 사이 안 좋아지고 이제 지현이 형이랑 한다 아예 하고 있는데 영호가 얘기를 하더라고. 뭔가 이상한 거 같다고. 근데 이제 보니까 창석이 형이 시킨 거더라고. 우리 사이 갈라지게 하려고. 이제 지현이 형은 그만하라고 하는데 또 내가 어떻게 그러냐. 내가 해결해야지. 그래서 네가 온 거요. 너도 많이 다칠 거요. 괜찮아?
재밌어.
가자. 가자! 야! 씨발놈들. 현지근부로 사건번호 이천사백 구구 나선욱의 성력에 브리핑 사건 보고 시작합니다. 아, 진세, 네가 여기 서울의 관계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설명한다.
아이.
사건 번호 이천사백 구구대장의 설계 시작하도록 한다.
왜?
에이, 일단 밑에부터 시작할게. 악어와 악어새라고 불리고 있어. 공공옥조보 남현승.
옵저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 팀 안에서 발빠른 정보망을 담당하고 있어. 사건, 습격 이런 거를 책임원한테 전달하고, 그리고 책임원은 오창석에게 전달하지. 그래서 우리는 이 친구를 이번에 스파이로 사용하겠다.
에이.
야...
근데 이런 떨거지들까지 우리가 처리해야 돼.
아니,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이 맡아줄 거야. 들어와.
아이, 나 빼고 부르면 섭섭하지, 어?
영호, 이번엔 좀 힘들 거야.
힘들어봤자죠.
야, 시작하자.
좋다.
이지마, 넌 저쪽에 앉으면 돼.
오케이.
인사 좀 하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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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진세야. 야, 진세야, 팀이야. 진세야, 팀이라고, 임마.
너 찐이야?
아이, 찐이지.
찐이지, 진세야.
야, 너 크록스 찐이야?
응? 아이, 아, 찐이지.
아이, 그래서 찐이지, 진세야.
그거 뭐야, 왜 그래?
아이, 이 친구 시골에서 올라와가지고 명품에 관심이 많아.
어.
어, 그래, 찐이야, 이거?
뭐?
뭐야, 짭이야?
이짐이랑 영호가 맡아야 될 사람은 이 친구야. 공구공칠부 남현승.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귀가 굉장히 얇거든? 너랑 그리고 이간질잡이 영호랑 같이 잘못된 정보를 흐트려서 이 친구를 유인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잘할 자신 있지?
피.
피? 뭐? 피 났어?
아니 아니 피카츄.
오케이. 자, 그럼 구구. <laughs> 진세 그런 거 안 웃어줘도 돼. 자, 구구 마포 빨장 책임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마포구에서 좀 날렸대. 특기는 검도 항상 조심해야 돼.
그럼 무기를 없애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네가 맡아야 될 것 같아, 진세.
아.
어?
아.
아, 진세야.
아.
아, 진세야. 아직 핵심 인물들이 남았잖아. 다 듣고 가. 계획대로 움직여. 우리의 주적이지. 구십팔 케이틀린 오창석.
근데 왜 케이틀린이에요?
이 친구는 계속 덫을 설치해.
가.
어?
정상지 가.
에이, 진세야.
내가 어떻게 가?
이 친구는 내가 맡을게. 따라.
네가 멋있는 거야, 나 왜 온 거야? 어?
이 친구가 있잖아. 지금부터.
와이!
에이, 이제 시작이야. 자, 구사 도베르만 민재용, 지현이 형을 제외하고 현존 최강의 파이터. 인심이 너 못 봤지?
응, 처음 보는데.
나도 뭐 제대로 본 건 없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현이 형과 같이 어깨를 나란히 했다고 소문으로만 들었어. 뭐 듣기는 물면 안 나. 끝까지 가.
뭐야, 지현이 형이 재홍이 형한테 진 거야?
나도 뭐 그 자리에 쓰러져 있어서 제대로 알지 못하지만 잔인하게 이겼겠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인물이야. 그리고 쉽게 넘어설 수도 없고.
와꾸 존나 잘 말하네.
진세, 너도 살벌해. 간단하지만 밑에서부터 다 제거하고 창석이 제끼고 그리고 마지막 민재용 제거한다.
아이씨, 심장 개질개질해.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이 뭐야?
신세계. 신세계 프로젝트. 우리 구구가 구사까지 먹는다. 아!
아이, 아이.
아! 아.
준비됐어, 어?
물론이지 심.
야, 어머, 어머, 어머,
와요? 형, 그 이번에 들었어요?
뭐 어떤 거?
아, 이번에 지현이 형이 각성해가지고 창석이 형이랑 재홍이 형을 두들겨 팬다나 뭐라나?
에?
이번에 반 죽여버리겠대요, 지현이 형이.
어, 진짜?
예.
아, 그래? 어, 근데 내가 듣기로는 재홍이 형이랑 창석이 형이랑 힘 합쳐서 지현이 형을 물리쳤잖아.
예.
근데 왜
그 복수 왜요?
저한테 물 좀, 물 좀 줄 수 있을까요?
예?
둘이요?
아, 예.
근데 뭔 얘기한 거예요?
아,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괜, 아 괜찮아요.
저희끼리 하는 얘기였어요.
뭐 지현이 형, 뭐 창석이 형 뭐 이야기 했으면.
아,
아유, 아, 됐어요.
아 그게 <laughs> 저,
신경 끄세요, 그냥. 예.
아 저도 창석이 형이랑 아는 사람이어서 다리 건너면 아는 사람이어서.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저희한테 좀 들었다고 말은 하지 말고요.
어, 예.
그 이번에 지현이 형이랑 재용이 형이랑 네 시에 주차장 삼
예.
아니, 아니, 아, 말,
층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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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괜찮아요.
말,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뭐.
어, 왜 이걸 다 말하고 다녀?
아, 뭐 어때요?
안 된다고.
주차장 삼 층에서 싸운대요.
예. 아, 삼 층이요?
예. 제가 말했다 말하지 마요.
아, 절대로 말하지 마요. 아, 야, 너는 말하지 말라니까, 이거를. 왜 계속 말하고 있어.
아이씨, 전화를 안 받아. 뭐야, 씨발. 아무도 없네. 아이씨.
네가 공공 옥저버 남현승이야.
누구세요?
봐봐.
누구신데요?
아! 아!
아, 씨발!
아!
공구 남현승.
너 형 알지?
예, 예.
알지?
예, 예.
내 형 성격 알지?
예.
불러.
예?
부르라고.
뭐, 뭐를.
책임은 부르라고, 이 새끼야. 책임은 불러. 부르라고, 마. 야, 잘못한 거 없냐? 있지? 있어, 없어?
있습니다.
있어, 없어? 말 똑바로 안 해? 대답.
있습니다.
대답.
예.
책임은한테 그렇게 보고해. 사건 발생.
어, 전화 안 받.
야.
예. 주인이요?
벗어.
예?
벗어. 에이, 씨발, 벗으라고 진짜 벗어?
야, 야, 야!
까고 없냐? 야.
예.
책임 불러. 스피커.
아, 나 일하고 있어. 이따 다시 전화할게.
아, 예, 예, 형님 잠시 잠시만요.
아니, 후배들한테 시비 붙었으니까 빨리 좀 와달라고 부탁하라고 임마.
주인이요?
야, 집중해라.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며
좀 맞자.
아, 아,
아, 씨발, 에이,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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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예, 받을 때까지 맞는 줄 알아. 받을 때까지, 받을 때까지, 받을 때까지, 받을 때까지, 받을 때까지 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해. 하라고.
연결이 되지 않아 소리샘으로 연결되었.
받을 때까지,
아이씨.
받을 때까지. 잘하자. 받겠지 이제.
아, 씨발, 왜 이렇게 전화질이야?
아니 진짜 죄송한데요.
어.
지금 제가 후배들이랑 시비가 붙어가지고 혹시 좀 와주실 수 있을까요?
뭐라고? 아, 씨발, 언제까지 내가 네 뒤 봐줘야 돼.
죄송합니다.
주소 찍어놔.
예, 알겠습니다.
잘했다. 한 건 했니?
가도 되나요?
아니지.
예?
빨장이 와야 니가 가지. 어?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대기.
이 가방 찐이야?
예?
야, 진, 야 진세야 일로 와.
찐이야? 찐이야?
빨장 니가 잡을 수 있지?
왜 꿈을?
재밌지? 그럼 나 창석이 잡으러 간다.
왜?
믿는다. 에이!
에이!
뭔 일 있으면 전화하고.
왜?
그리고 야, 쟤 잡아놔. 도망간다 쟤.
야! 뭐 찐이야?
예?
가방 찐이냐고?
예, 이거 찐입니다.
찐이야?
예.
어디 건데?
이거 배민 건데.
아?
배민 거예요, 배민 거.
뒤를 언제까지 봐줘야 되는 거야, 개새끼가. 아, 씨발. 야, 씨발, 싸움 났다며. 옆에 턱주아리 뭐야?
친구 불렀냐?
씨발, 압력밥솥이야, 뭐야. 야, 인사 안 하냐?
인사 안 하냐고. 야, 씨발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 어? 어디고야? 백 좀 있어?
백 없지. 구찌백밖에 없지.
아, 씨발 진짜 싸가지 없이.
주소.
네가 주워.
주소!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씨발 진짜 돌았나, 씨.
달달하네. 나 때렸어?
쳤다 이 씨발라마.
지금부터 정당방이야.
뭐라는 거야 이 씨발놈이. 씨발 새끼가 겁도 없이 씨발.
재밌네. 재밌어.
아이 씨발 새끼 진짜. 아 씨발.
싸우는데 막대기 있으면 어떡해.
막대기가 아니고 검도라는 거야 이 씨발아.
재밌어. 달달해야죠. My turn.
아이 씨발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이 씨.
여기 신고.
아이 씨발놈아, 나 마포구 빨간 장갑이야.
본보. 빨간 장갑이 매콤해야지. 신고하면 어떡해.
아우 씨발.
빨간 장갑 접수 끝. 와이.
공공공초보 남현승,
몇이냐?
구구 마포빨장 책임은 구팔 케이틀린 오창석, 구사 도베르만 민재용, 구사까지 먹는다. 신세계 프로젝트.
창석이 형이랑 재용이 형을 두들겨 팬다나 뭐라나?
빨간 장갑 접수 끝.